사무엘상 27장. 다윗이 필리스티아인들에게로 피신하다. 다윗이 그의 마음에 말하기를, 언젠가는 내가 사울의 손에 멸망하리라. 필리스티아인들의 땅으로 속히 피하는 것보다 내게 더 나은 것이 없도다. 그러면 사울이 이스라엘의 모든 지경에서 나를 더 찾으려 해도 나로 인하여 절망하리라. 그리하여 내가 그의 손에서 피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600명과 함께 미옥의 아들 가드 왕 아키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이 가드에서 아키스와 함께 거하였으니 그와 그의 사람들이 각자 자기 가족과 함께 거하였고 다윗은 그의 두 아내 즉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칼멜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거하더라 사울은 다윗이 가드로 도망하였다 함을 듣고 다시는 더 이상 그를 찾지 아니하더라 그때 다윗이 아키스에게 말하기를 이제 내가 당신 눈에 은혜를 얻었다면 이 나라의 어떤 고을 중한 장소를 내게 주어 나로 그곳에 거하게 하소서 어찌 당신의 종이 당신과 함께 왕의 성읍에 거하리일까 하자. 그날의 아키스가 시클락을 그에게 주니 시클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들에게 속하였더라. 다윗이 필리스티아인들의 땅에 거한 기간은 1년 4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수린들과 게세린들과 아말렉인들을 침략하였으니 이들 민족들은 예로부터 술과 이집트 땅으로 갈때 지나는 지역의 거민이었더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자나 여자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낙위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고 돌아와서 아키스에게 가니라. 아키스가 말하기를 너희가 오늘은 어디로 길을 잡았더냐 하니 다윗이 말하기를 유다 남부와 여라무엘린들의 남부와 케닌들의 남부를 천나이다 하더라. 다윗이 남자나 여자를 살려두지 아니하여 가드로 소식을 가져오지 못하게 하였으며 말하기를 그들이 우리에 관해 고하여 다윗이 이렇게 행하였고 그가 필리스티아인들의 땅에 거하는 동안 그의 행사가 이러할 것이라 말할까 하노라 하더라. 아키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로 자기를 완전히 혐오하게 만들었으니 그가 영원히 내 종이 되리라 하더라.